자, 이렇게 놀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봐야 돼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 보이게. 자, 자, 여기 아이돌이 있어요. 여기 직원이 있거든요. 얘가 여기 화장을 꾸며주는 거예요. 옷도 골라주고요. 여기 뗐다, 뗐다, 붙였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이런 소리가 나요? 특히는 아니에요. 자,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고고! 아, 잘 잤다. 음. 직원! 네네네네네. 네네. 아, 옷 가지고 와. 아니, 옷 입혀. 잠옷을 먼저 입힐게요. 지금 저녁이에요. 저녁이니까 자려고 잠옷을 입힐게요. 자, 이렇게 옷을 입혔어요. 자, 이제 자도록 할게요.
저런 만두 만들어보자, 저런 만두. 찐만두, 찐만두, 찌는 거. 찌는 거, 찌는 만두.
그게 찐만두지.
아, 지금 국에, 국에도 넣고 그러잖아. 그런 걸 안 만들어 봤다고.
잘 잤다.
그냥 만들어서 국에도 넣고.
저기 오세요. 네네네, 공주님.
튀기다고.
오늘은 어떤 상큼하고 발랄한 성격으로 변신해드릴까요?
저건 양쪽 다 쓸 수 있는데 내가 만드는 만두는 찌, 찌는 거밖에 안 돼.
어, 그냥 예쁜 스타일, 상큼하고 예쁜 스타일.
다 풀려서.
네, 그러면은, 어, 어, 이 딸기 옷이 좋을 것 같아요. 이 딸기 옷. 그래, 입혀줘. 그래, 입혀줘. 그래, 입혀줘. 자, 자, 갑니다. 가요. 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너무 느려. 아, 왜 이리 느린 거야. 음, 그리고 머리. 자, 그 다음 귀걸이. 걸이.
꼬리 두 개. 신발, 신발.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 신발이 이쁘서 이렇게 신발이 이렇게 신어야 돼요. 이 신발 길이가 길어서 이거를 이렇게 한 거예요. 저는 이거 소원이 놀이터에서 뽑았어요. 제가 소원이 놀이터를 엄마한테 뽑아달라고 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저는 아직 이 학년밖에 안 돼가지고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밖에 안 돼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머리핀, 머리핀! 네네. 어디에다가 해드릴까요? 여러분들은 어디가 좋을 거예요? 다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가 나왔죠? 쏙! 얘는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연예인들은 하죠. 메이크업! 메이크업 해줘. 알겠지? 알겠지, 리오나? 알겠어, 리오나. 자, 먼저 저는 화장할 줄을 알아서 할 줄 알아서 해볼게요. 톡톡톡. 먼저, 먼저 피부에 바르는 파우더를 톡톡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톡 팔에도 톡톡 톡톡 얼굴에도 삭삭삭삭 목에도 귀에도 톡톡톡톡 발라주고 핑크 색깔로 여기 딸, 자, 여기에 이렇게 살살살살 이 갈색깔로 살살탁탁 탁탁탁탁
어, 쓰라리죠, 그거?
탁탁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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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줍니다. 여기를 여기 이제 여기 갈색으로 여기를 눈을 칠해줄게요. 톡 톡 톡 톡 톡. 다음 이걸로 신발 톡톡, 음, 보라 색깔로 축축축축 반짝이를 톡톡 뿌려줬습니다. 이제 볼터치를 해볼 거네요. 자, 볼터치, 볼터치는 핑크 색깔로 할 거예요. 리안아 빨리, 나 연애 시간 늦어. 알겠어. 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톡 톡톡. 다 됐어. 이제 거의 끝나가. 아, 맞다. 아이섀도우도 있어요. 이게 아이섀도우. 핑크 색깔로 톡톡 톡톡.
야, 아침을 저렇게 하고 먹는다고? 만두까지 드시면서? 어? 어? 나 저녁인 줄.
응, 응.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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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자, 이제 메이크업도 다 했어. 이제 무대로 가보자. 마이크, 마이크. 핑크 색깔, 하늘 색깔, 하늘 색깔로. 자, 여기.
자, 다음 쪽으로 갈게요. 짜잔! 진짜 아이돌 무대가 나왔어요. 자, 이제 얘를 놓고 여기 이렇게 손가락들을 볼게요. 어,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요. 어우, 안 보인다. 얘네가 안 보이네. 여기로. 잠깐만요. 원래는 얘가 아이돌이에요. 딴딴딴딴딴딴딴딴 따라라라라다다다다다다단따다단딴딴딴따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점! 삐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쿵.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잘 쓰다가도, 어?
음, 자,
잘 많이 먹고.
어, 같이 가요나. 같이 가자.
잘 많이 먹어.
아, 끝났네. 그냥 가야 되겠다. 빨리 가자. 하, 이제 무대장 끝났으니까 다음 스케줄은 뭐야? 자, 있어. 마이크, 마이크 빼. 음. 옷도, 음, 빼야지. 어머, 귀걸이. 귀걸이 어디 갔어? 귀걸이, 귀걸이 어디 갔어? 귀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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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걸이. 여기. 귀걸이. 머리핀. 아, 이번에는 어, 빨간색이랑 하늘색이랑 노란색 들어가는 옷. 어, 그럼 딱 있지. 나한텐. 나한텐 있어. 내가 그럴 줄 알고 그것도 사왔어. 짜잔. 이거는 원피스인데 단발이 입었어. 어때요? 청바지처럼 돼 있죠? 이거는 신발이 이게 아니라 다른 거예요. 조금 짧아요. 이거보다. 이거보다 짧으니까 다행이에요. 자, 이제 가방도 가방도 올리고, 다음에 머리끈 안 할게요. 이제 신발을 신어야 돼요. 신발 촉! 어, 흰 색깔. 어, 시원하겠다. 완전 시원시원해요. 아주 새하얀 눈 같아요. 머리띠 짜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머리띠예요. 콕콕 콕콕 띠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슝, 슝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제 메이크업도 시작할게요. 음, 이번에도 상큼하게 먼저 피부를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 다음, 음, 이거를 발라서 톡톡톡톡 이것도 톡톡톡톡톡. 아, 그리고 아이섀도우는 이번엔 연보라 톡톡. 다음 볼터치. 먼저 갈색으로 연하게 살살 톡톡톡. 다음 립스틱. 음, 짠! 끝!
아, 이번 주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엄마한테.
가야지. 이번 주.
이번 주 이번 주 뭐 가야 돼, 무조건.
응.
짠!
나 아버님 못 갔다 왜?
따로 따라가야지 뭐 또.
음, 이제 다 스케줄로 가자. 아, 이번에는 어, 파란 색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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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버님 모시고 가자.
슉.
어?
어, 이쪽이지? 계속 헷갈려요.
뭔가? 줘?
오, 이번에는 어, 좀 신기하겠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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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버님도 가야 될 거 아니야.
빨리 와, 빨리.
형한테 물어봐.
응?
이번에 어떻게 하지? 가야 따로 따로 가, 갔다 오자 뭐.
Your Merry Christmas. 이거 어떤 노래일까?
내일 뭐.
아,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노래를 부를 원희입니다.
갈 거였으면 지난주에 갔었어야 돼.
저는 노래를, 노래를, 가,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오늘.
아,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토요일 날 갈 수 있으니까.
반짝이는 하늘을 이루
토요일 날도 갈 수 있지.
토요일 들어갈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
토요일부터 안 될걸?
함께 지나온
이번 주는 되지, 바보야.
아, 이번 주?
그날들이.
토요일 날 일찍 끝나잖아, 형. 일요일 날 일하는 거지.
어, 그런가?
음.
아, 맞아.
얘들아, 따라와, 따라와라.
길은 나만 눈을 생각나. 너의 모습이 궁금해졌어. 어떤 나라도 너는 괜찮아. 누구가는 나는 너니까. 이제 너에게 내 맘을 전해볼게. 함께 지내온 그날들이 이제 모두 사라진대도 우리 같이 쌓아온 추억들이
왜, 왜 그러는 거야? 응? 왜 그러는 거야? 그것도 올리는 거야?
영원하게 I for you.
계속 찍고 있는 거야, 너?
어.
그만해라, 이제 손에.
아, 왜 내 맘이야.
네 맘이야, 또?
응.
어?
어.
아빠 마음대로 해봐, 그러면?
아니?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이, 벌써 끝나. 간다. 가자, 가자. 가자, 희원아. 다음 스케줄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간식으로.
희원아, 빨리 앉아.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이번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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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번엔 뭐 입고 가지? 아니, 당연히 핑크지. 다음 스케줄 빨리 가야 되니까 빨리 입자. 귀엽고 이쁜 거니까 귀엽고 이쁘게 해야 되니까 이번엔 연애 스타일이야.
아, 뭐 벤츠 타고 다니는 거야? 응?
그러니까 그냥 메이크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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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근데 이번에는 가방은 빼야 되겠다. 연예인 스타일이니까. 연예인 스타일이어서 가방을 빼야 돼. 그래서 귀걸이도 뺐어. 귀걸이는 모르겠네. 일단 빨리 입어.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시작한다마자 공포증 있죠? 죄송합니다. 아, 공포증이 있음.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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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립스틱! 됐다. 자, 이제 마지, 마치 예쁜 예쁜 우리 희원이처럼 예쁜 곰돌이, 곰돌이 머리띠 콕! 자, 마지막으로 선글라스. 선글라스로 연예인 공장으로 가자. 고고! 자, 가자, 마리비.
어머, 벌써 근데.
나보다 어려?
가자. 응. 뭐해, 나도. 아, 맞다. 그럼 나도 옷을 입어야지. 나 옷 가게 너무 했다고.
존나 순진하다 이거. 어?
응?
순진해. 지금 왜 들어가? 아싸리 들어가지 말았어야지.
연예인 스타.
긴팔 끝내겠는데?
연예인 매니저예요. 그래서 연예인을 사람이 찍으면 막아야 됩니다. 툭툭툭. 치울게요, 잠깐. 툭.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요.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 안 됩니다. 아니야, 괜찮아, 리아나. 사인해주세요. 난 여기 있어. 네네, 종이 주기만 할게요. 네, 슥, 슥, 슥. 사진 찍어주세요. 알겠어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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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네네, 힘들어가지고 이제 좀 갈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저걸 왜 버리는 거야? 겉은 아니고.
유나 이제 와.
차이가 없지. 저 코트가 일 킬로그램
얼마나 차이 난다고.
<laughs>
넘을걸?
아, 얼마나 차이 난다고.
괜찮아. 가자. 아, 이제 금세 밤이 되었어.
아, 양말을 왜 벗어?
이제 자야 되겠다. <clears throat> 이제 좀 옷을 벗어볼까? <clears throat> 음. 자, 이제 옷 넣고, 선글라스도 넣고, <clears throat> 음.
세 자리 아니야?
자, 이제 이것도 넣고, 자, 옷도 입고, 메이크업 지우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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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어? 내가 봤을 때 세 자리 키고.
자, 아, 맞다. 선글라스. 옷은 놓고 갈게. 일어나면 나 있을 거야. 응, 알겠어. 아, 졸려. 이제 메이크업도 지웠으니까 자야지.
응.
밤이 되었어요. 아, 잘 잤다. 아, 좋았다. 빨리 옷 입어야지. 아, 추워. 어, 밖에 엄청 춥네. 이제 옷 입고 가야겠다.
일하면서 이제 뭐 지하철도 그렇고 한 보통 택시 타고 다니거든요.
하루에 워킹을. 그러니까 하루에 몇, 몇, 몇 보고 정도
아, 참.
아니, 그거는 운동이 아니죠, 그거는. 아니, 규칙적으로 한 하루에 만 오천 보에서 이만 보 정도 걸으시는
아, 다 입었다. 일어나, 일어나. 빨리, 빨리, 빨리. 오늘도 아이스, 아이돌 스킨 가야 돼. 빨리. 어! 아, 빨리 뭐, 머리 감자. 여기 있어. 가만히 있어.
그게 규칙적인 거죠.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너는 잘 걷냐?
단식을 한다는 거는 매선 아니면은 배뇨기관이라고 생각시키면 되거든요.
엄마, 나는 몇 살 때 걸었어? 어? 난 몇 살 때, 어?
한 살에, 한 살에.
나? 진짜로?
아닌 것 같은데.
진짜로?
간의 피로가 좀 많이
진짜 한 살에 걸었어? 엄마?
병원에 가면 지방간
너 돌 때 걸었어.
네, 건강검진 때 지방간이 나오긴 했었어요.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됐다. 나 빨리 옷 입자. 어... 아, 잠깐만. 오늘 쉬는 날이잖아. 아, 그러네. 여러분, 아이돌 세트 어떠셨나요? 이쁘고 귀엽고 소은이가 귀엽죠? 사고 싶으면은 소원이 놀이터라고 치세요. 아이돌 세트! 세트가 많아요. 편의점 세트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일단은 얘 떼고 얘로 하고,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잠그고, 어, 빠졌다 메이크업.